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 장기입니다. 일단 상대 귀마 쪽 차길 확보하면서 병차 묶고요. 무난하게 상대 귀마 쪽 마진출합니다. 포가 넘어서 졸을 노린다면 올려서 지킬 수 있고요. 빠르게 졸병대 싸움을 붙였는데 양귀마 입장에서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반대쪽 차길. 일단은 한번 응수합니다. 마 튀어나와라 이건데 양마 차주고 빠르게 차진출. 빠르게 차진출이라. 일단 저도 한번 마가 올라가 줍니다. 상대는 진마 찰 수 있겠죠? 아, 그렇게. 우선 기위쌍 한번 뽑아줍니다. 저도. 제 상대가 어떻게 둘지는 모르겠지만 병을 희한하게 변으로 붙였습니다. 변으로 붙였다. 우선 기위쌍으로 차를 노려주도록 할 거고요. 한번 양득을 한번 노려보겠다. 가줍니다. 상이 이렇게 나올 것 같긴 합니다. 나와야 되겠죠? 아마도. 그럼 이쪽 뒤에 있는 병을 한번 타게 하면서 기위쌍을 한번 노려주고요. 기위쌍을 좀 놓치신 것 같기는 한데 잡아주겠습니다. 일단 면상이 지켜주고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차가 말을 잡자고 하면은 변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겠네요. 포가 넘었다. 상대도 중포를 둘 수 있다 이건가요? 일단 올라서서 포를 노려주고요. 중포를 역시나 가겠다 이거네. 이제 들어서서 말을 잡아주겠다. 이런 포가 이렇게 내려가려나? 포가 내려가는 수가 있구나.
그러면 우선은 이쪽 라인 잡아줍니다. 마가 이렇게 내려가는 수도 있는데 마장도 나중에 좀 무섭긴 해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고, 견마를 찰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음, 상대가 이렇게 넘어오는 수도 무서웠다. 반대로 넘는다. 일단 저도 포가 한번 중포로 자리해 줍니다. 견마를 쳤다라는 것은 포가 반대로 이동은 못한다라는 건데 이쪽 라인 들어설 수 있겠죠? 자칫 잘못하다가 외통이 나올 수 있습니다. 포가 넘었다. 음, 포가 넘었다. 우선 좌진차도 한번 진출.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붙어볼 수 있겠죠? 차가 나왔다. 어허, 차가 나온다. 우선은 노려주는 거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상대 면을 좀 뚫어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상대 면을 뚫어낼 수 있을지. 단순히 궁을 내린다. 아니면 천천히 조를 닫아줄 수도 있고. 병을 안으로 당긴다라. 어허. 우선 차가 한 칸 더 올라오겠습니다. 일단은 포마타. 여기서 대가 일어나면은 상대 차가 죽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렇게 접속 끊기를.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선수귀마 대 후수 양귀마 장기입니다. 어? 면상이었네요. 일단 기위상 한번 자리하면서 이본절 붙이지 마세요 라고 한번 말을 해보고요. 일단 상대 귀마 독특하게 진마까지 나왔네요. 이러면 포다리가 많아서 대국을 이끌어 가기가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이렇게 뛰면은 어떻게 응수를 할 생각이지? 포가 넘는다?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물론 포가 넘으면 차가 진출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중앙에 이제 고등마가 죽지 않을까요? 일단 선수를 잡았는데도 이렇게 초반에 무너지게 되는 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뒤에 있는 마도 무너지게 되고 이러면 녹았죠? 단 몇 수 만에 이렇게 쉽게 붕괴가 된다라고 하면은 면상돌 맛이 안 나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상대 면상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선수 양귀마 대 후수 원앙마 장기입니다. 일단은 차 진출하면서 이건 당황스럽네요. 병미는 수는 거의 뭐 체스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수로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뭐 지킬 수 있겠죠? 초반에 여기 거는 부분이 있으니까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는 이제 뽑아주게 되면은 이거 저도 밉니다. 차 진출하지 말라 이거고 여기서 한번 잡아주겠다. 상대가 밀었으니까 저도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일단 차가 후퇴하게 되면은 이제 병이 죽기 때문에 사실상 힘들 수 있다 이런 건데 나중에 차를 사선으로 한번 뽑아주는 수도 있긴 해요. 뽑아줄 수 있겠고 충분히. 이제 올려줍시다. 기물들을. 원앙 차면서 중앙이 약해질 수 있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 반대로 포가 넘어서 노리는 수는 지금 당장은 둘 수 없을 것 같으니 그래도 재밌게 됐네요. 상대부터. 상대는 병을 왠지 또 당겨서 밀 것 같죠? 중앙이 선수향기만 약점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것 같고 양사등까지? 어허, 저는 여기서 이득을 봤으니까 이제 변에 있는 조를 안으로 당겨주면서 중앙 싸움을 좀 더 강화하겠습니다. 여기서 싸움을 붙이신다. 마로 먹기는 좀 그렇죠? 밀 수 있다 이건가? 미리 들어와 줄게요.
다음에 이렇게 넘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 일단 차대 신청을 과연 받아주실지. 와, 독특하게 또 상으로 막아? 독특하긴 하다. 독특하긴 해. 일단 상의 한번 다시 뜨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포 넘지 말라 이건데, 그래서 또 당겨주는 모습. 지금은 기위상 하나 해소하고 할게요. 지금은 해소를 해야 될 타이밍이라고 보고 노릴 순 없다. 일단은 4선까지 뽑아주면서 반대로 이동할 각을 한번 보여줍니다. 상대가 상을 올렸기 때문에 차가 또 한 길이 막혀져 있죠. 아, 그렇게. 그러면 조를 한번 올려줍니다. 이쪽 말을 한번 압박을 가하겠다. 고속도로 만들어 줄게요. 귀마로 들어갈 순 없죠. 중앙에 막아 죽으니까. 일단 포인트는 이거 같아요. 이제 우진의 기물을 상대가 얼마나 잘 커버하느냐인데 지금 상을 빼기도 쉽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중앙에 기물이 없다라고 하면은 상이 한번 이동하면서 나중에 차가 이동할 수 있겠거든요. 초나라가 움직였을 때. 근데 지금은 그 타이밍이 안 나오니까 지금 한 수, 두 수만 더도 상당히 까다롭게 된다. 나중에 또 상머리 눌러놓고 마 이탈시킨 다음에 중앙마를 잡는 수도 있고, 상대가 빠르게 양사등을 했지만 이 올린 수가 약간 의미가 없게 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양사등을 한다라는 것은 뭐 차를 이동시키거나 궁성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하거나 양포 분할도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건데 다 이루어지고 있지 않죠? 이제 궁성이 틀었습니다. 궁성이. 일단은 선수로 말을 노려줍니다. 아, 그렇게? 그러면 중앙마가 죽죠? 중앙마가 죽게 되고 나중에 차가 또 우삼줄 들어서면서 상을 겨냥하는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면포로 일단 응수해놓고 상 잡는 수도 좋아 보이고요.
자, 상대는 어떤 수를 두실지. 이거는 단순히 내려가면 그만이긴 합니다. 마가 선수로 쫓기죠? 아, 그렇게 두면은 이제 중앙에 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우선 상멱을 눌러줍니다. 아마도 이렇게 쓸어서 지키지 않을까? 이 정도는 보고 있는데, 그쵸? 그러면 포를 한번 이탈시켜보겠다. 넘는다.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말을 쫓겠다 이거죠? 이렇게 되는 순간 포다리가 또 없어졌고요. 기위쌍이 물론 이렇게 내려와서 겨냥하는 수도 있습니다. 일단 붙여놓고 잡아도 되고, 상대가 이제 어떤 수를 두실지. 마가 이동하는 수를 선택을 했다. 다른 수가 있을지 한번 말을 노려볼게요. 어디로 갈래? 여기로도 못 가고 여기로도 못 가거든요. 아, 이렇게 이동할 수는 있네. 이렇게 이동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동한다. 잡는 게 유리할까? 말을 잡는 게 유리할까? 일단 상대의 궁성을 좀 더 괴롭혀야 되기 때문에 말을 주더라도 뭐 교환하면 된다 이런 마인드로 갈 예정이었거든요. 여기 양쪽을 걸었다 이런 주장인가? 일단 포가 넘어가 줍니다. 기물 뭐 버려도 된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차가 가는 순간. 자, 우선 포장군에 그렇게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어허, 그리고 이 조를 밀고 싶은데 밀기가 쉽지 않다 이거지. 자, 마가 나가줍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밀겠다. 마가 나와서 이제 졸 밀겠습니다. 한번 말해봐야 되겠죠?
일단은 상대 포장을 부르면서 말을 잡을 수도 있었는데 일단 제가 노리는 방향은 상대 이제 궁성을 좀 노리고 싶기 때문에 조금 더 아픈 곳이 어딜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 직접적으로 내리는 선택을 하셨구나. 음, 내리는 선택을 하셨다. 그러면 일단은 한번 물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할래? 반대로 넘어야 된다라는 건데, 그쵸? 이러면 일단은 포장군을 불러보는 거지? 여기서 웬만하면 외통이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사로 받을 수밖에 없지 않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